혐의를 수사하는 조은석 내란 특검팀이 오늘 윤 전 대통령을 구속 상태로 재판에 넘겼습니다. 특검팀은 오늘 오후 두 시 사십 분 윤 전 대통령을 직권남용 권리행사 방해 등의 혐의로 구속 기소했다고 밝혔습니다. 국무위원 심의권 침해와 계엄 선포문 사후 작성, 계엄 관련 허위 공보, 비화폰 기록 삭제 지시, 체포영장 집행 저지 등의 혐의가 적용됐습니다. 앞서 윤 전 대통령에 대한 구속영장에 적시된 혐의가 그대로 적용된 겁니다. 박지영 특검보는 오늘 오후 언론 브리핑에서 윤 전 대통령은 국무위원 일부에게만 소집 통지해 통지를 받지 못한 국무위원들의 헌법상 권한인 국무회의 심의 의결권을 침해했다면서 헌법상 마련된 비상계엄 선포 사전통제 장치를 무력화했다고 설명했습니다. 박 특검보는 특검은 법원의 구속적부심 기각 결정 이후 내부 논의를 통해 윤 전 대통령에 대한 구속을 연장하더라도 실효성 있는 조사를 담보하기 어렵다고 판단해 공소를 제기하게 됐다고 덧붙였습니다. 윤 전 대통령이 지난 십 일 구속 이후에도 거듭 특검의 조사에 거부하면서 자신의 혐의를 부인해온 점을 고려한 거란 해석입니다. 다만 특검팀은 아직 수사가 진행 중인 외환 혐의는 공소장에 담지 않았습니다. 앞서 윤 전 대통령은 지난 일월 검찰 비상계엄 특별수사본부에 의해 내란 우두머리 혐의로 재판에 넘겨졌고 대통령직에서 파면된 후인 지난 오월 직권남용 권리행사 방해 혐의로 추가로 재판에 넘겨진 상태입니다.